잘 봐봐. 이렇게 절대값이 두 개 있는 거의 부등식은 어떻게 하냐면은, 자, 봐봐. 여기서 요거를 영이라고 생각하고 요걸 영이라고 생각해봐. 그럼 x가 뭐 뭐 나와?
일하고 오.
마이너스 일하고 오가 나오잖아.
네.
이게 경계가 되는 거야. 이게 경계란 얘기는 뭐냐면은 수직선을 이렇게 그려갖고 마이너스 일, 오 이렇게 표현한 다음에 첫 번째 경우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경우, 뭐 두 번째 경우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은 경우, 여기 얘기하는 거겠지.
그러면
그 다음에 세 번째 경우 x가 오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 그러면 이제 여기서 다시 돌아와서 보자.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으면은 이거를 여기다 이제 뭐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거 대충 집어넣어 보는 거야. 그럼 이 절대값 안에 있는 값이 여기도 음수가 나오고 여기도 음수가 나온다?
그 마이너스
그럼 절대값 기호를 없애주고 안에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갖고 이렇게 빼는 거야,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걸 푸는 거야. 정리를 하는 거야, 이렇게 전개해갖고. 그러면 이거 마이너스 이엑스 사니까 넘어가니까 그냥 사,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얘를, 얘하고 얘를 공통범위를 찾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찾는 거야, 이렇게. 됐어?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범위가 두 번째 범위는 여기부터 여기 사이니까 뭐 여기에 사이 있는 거 적당한 거 여기 여기 넣으면은 넣어서 얘가 양인지 음인지 얘가 양인지 음인지 여기 있는 수를 이제 적당히 넣어서 여기 넣어보면은 얘는 양수가 나오고 얘는 음수가 나온다. 얘가 양수가 나오니까는 그냥, 그리고 이건 음수가 나오니까는 마이너스 붙여서 계산을 또 하면은 뭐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육은 팔. 자, 부등식이 어때? 맞아 틀려 이거는?
케요.
되지?
네.
그러면은 여기서는 어 맞잖아. 팔은 육보다 크거나 같은 거 맞잖아. 부등호의 방향 맞잖아. 그럼 얘는 이제 실수 전체다? 실수 전체? x의 값이? 그러면은 항상 맨 처음에 조건 있잖아. 이렇게 범위 나누는 거랑 얘랑 공통 범위를 찾는 거야. 공통 범위. 그럼 뭐야? 실수 전체랑 여기 이제 제한된 범위가 있는 거 공통 범위는 이 제한된 범위가 바로 저거가 되는 거야. 공통 범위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오보다 크거나 같으면 여기 안에 있는 값들이 전부 다 양수, 양수로 나오기 때문에 얘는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오. 절대값 앞에 아무것도 붙지 않고 십이가 되니까 x는 육보다 작거나 같다. 얘하고 얘하고 공통 범위 찾으면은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자, 이것처럼 경우를 나눈 거 있지?
네.
경우를 나눠서 이제 그거 이제 나온 공통 범위들 있잖아. 이거를 수직선상에 표현을 하는 거야. 마이너스 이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그리고 마이너스 일, 여기 이렇게 칠하고 오까지. 그리고 오 까맣게 칠하고 육까지. 육 포함되니까 여기 까맣게 칠하고 육까지. 그러면은 이 경우를 나눈 거는 여기 수직선상에 요거 표현해놨잖아.
네.
이 범위를 다 얘기해 주는 거야, 다.
그러면
경우를 나누는 거. 그러면 x는 어디부터 어디까지야?
이거 마이너스 이 아니요.
마이너스 이부터 육까지. 얘가 바로 부등식의 해가 되는 거야, 이렇게.